안녕하십니까, 엘이디헤븐입니다. 저희의 제품 비상 센서 모델입니다. 저희 비상 센서 모델이 이 공급 장치를 통해서 비상과 상시 작동되는 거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주간 설정이어서 전부 다 켜지게 될 겁니다. 네, 이제 센서 작동하도록, 네, 센서가 작동하니 저는 잠깐만 피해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상시일 때 센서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파란불이 떴을 때 센서입니다. 그리고 그 아래 빨간불이 떴을 때 비상입니다. 자, 이제 비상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몇 분 정도 기다렸다가 꺼지는지 꺼지지 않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간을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어서 배속 감기를 하였습니다. 우측의 시계를 보시면 저희가 33분에 걸었고 35분에 지금까지도 꺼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비상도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상시와 비상 번갈아 가면서 했을 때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시입니다. 비상입니다. 계속적으로 반복하겠습니다. 상시, 비상, 상시, 비상, 상시, 비상, 상시, 비상. 이상 없이 계속적으로 릴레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센서 동작한 후 잔광이 남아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비상으로 맞춰져 있습니다. 상시로 바꾸고 불을 끈 후 꺼졌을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끄겠습니다. 센서 동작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꺼진 후 잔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와 같이 보시는 대로 잔불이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테스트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이디 헤븐이었습니다.